타 이상을 10초 안에 베는 걸 도전 한번 해보겠습니다.
와. 제한 시간은 10초밖에 되지 않는데요. 10초 안에 무려 이 대나무를 20번 이상을 베어야만 성공하는 본인 인생의 최고로 고난이도에 도전하는 금술이 되겠습니다.
저는 제가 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집중해 주시고요. 와! 와! 정확하게 22번으로 기억이 되는데요. 8초 91 대성공! 되는데 성공하셨고요.
근데 대나무 베기는 중요한 것은